이거 밀고자 돼가지고 아 됐다 했는데.
아.
젠장.
안 되겠다.
오늘의 광대.
야, 폭탄 설치 다 해놨었는데. 다음 주에 땡기기만 하면은 <laughs> 이기는 거였는데.
진짜
까비.
아, 디럭스 bomber. 디럭스 bomber.
아니, 깐부, 깐부 빼고 싹 뿌려놨지 내가.
디럭스 bomber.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민트색이고 토봉은 초코색이에요. 저희 둘이 합치면 민트 초코입니다.
아, 그래요?
무슨 소리야 저거?
아, 까, 깐부?
세상에.
깐부?
까, 깐부?
까, 깐부?
깐부?
아, 예, 나 깐부 할 거면 나한테 뭘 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뭘 줘?
칼찌를?
칼찌?
아니 뭔 칼찌야. 여기서 토봉 죽으면 나 의심받는 거잖아.
<laughs> 아니 이 와중에 깐부 깐부를 견제하기 위해서 들어올 수 있다고요.
그런가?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지금? 뭔 소리야 이게?
뭐선?
아니 이 양반들 왜 이래?
뭐선?
아 이 양반들 왜 이래 좀. 아이 모르겠네. 아이 줄서 잘못 찾았어요.
<clears throat> 토봉 토봉 저희 깐부 맞죠? 깐부 맞죠?
아, 나
어, 뭐야, 형
그런가?
어?
토봉 혹시
왜, 왜, 왜?
잠깐만.
아,
토봉 토봉 혹시 밤에 세 명이 찾아오지 않았나요?
네. 네. 어?
뭐 그림 아닌가?
세 명.
어?
그쵸, 세 명이 찾아왔죠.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명이 찌르고 한 명이 살린 것 같은데.
어? 아닌데요?
제가 감, 제가 감시자거든요? 토봉 집에 주황색, 연두색, 연분홍색이 왔어요.
미친놈 아니에요?
응?
아, 아니 왜 저?
정신 나갔.
근데
어, 연두색.
어? 아니요, 저 두 분 왔어요.
저도 똑같이 봤거든요.
두 분인데.
주황, 연두.
두 분인데 경찰이었어요.
제가 연두색인데 제가 토봉 나오는 거 막았거든요.
에?
제가
어, 예.
그러면 저 미친 거 아니잖아요. 봐봐.
근데 그러면은
어?
까무 맞죠? 까무.
일단 누구 죽인 건 아니네요.
제가- 제가-
아니,
간 사람들 중에.
아, 뭐지?
아니 지금 한 명 죽어 있긴 해요.
근데 impostor가
그러니까 토봉한테 간 사람들 중에 아무도 죽인 사람 없다는 거잖아요.
아니, 저기 한명
감시자 둘에. 저는 그 연두색님은 경찰이니까.
네. 저 지금 제가 연두색인데 토봉을 막았잖아요.
네.
한 명만 죽었으면 토봉이 누군가를 살인하려다가 실패한 걸 수도 있지 않아요?
어.
어.
그런가?
어?
그런가?
제가 경찰이니까 토봉을 막았어요.
아, 저는
수도 있고.
아 지금 한 명 죽었으니까는 비어가지고.
예,
아니면 아니면 토봉만 계속 마킹해봐도 되지.
아.
제가 제가 지금 경찰인데 그러면 네, 마킹을 계속.
아 그래 그럼 나는 집에 있을게요 이번엔. 난 집에 있을게 이번. 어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믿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믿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지금 이 얘기를 다 들었잖아요. 그러면 impostor가 다음 판에 한 명씩 죽이고 다니면 그럼 토봉이 의심되는 거 아니에요?
그, 그렇긴 그렇긴 하지.
봐봐. 이거- 이건 의미가 없네.
그리고 지금 그냥 경찰을 먼저 죽여버릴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거- 이거 미치겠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이러나 저러나 지금 어차피 토봉은 죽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
그러면은 바로 죽여!
제가
어, 저,
되잖아.
제가 토봉의, 토봉의 제가 마지막을 지켜보겠습니다.
저건 좀 아닌 것 같아.
계속.
아 지금 민초 깐부.
까, 깐부?
깐부.
그러면 지금 리르님이 왔, 아니 그 민초님 저한테 왔어요 이번에?
네, 제가 감시했다고 했잖아요, 제가.
경찰.
세 명이 세 명이 왔다니까 세 명. 누가 왔는지는 몰라요. 그냥 색깔만 보여. 세 명이 우르르 들었다 나갔어. 그래가지고 저는 토봉이 얘기하길래 아 이거 칼에 찔렸다가 살아났구나 생각했는데 들어보니까 그냥 경찰관이 막았다고 하는 거 보니까
세 명이 아닌데?
저 자백할 거 있습니다.
네?
토봉 토봉 경찰한테 막히다 그러셨죠?
뭔데요?
네.
저 어릿광대예요.
네?
리르님한테 가는 걸 제가 봐가지고 아 그럼 경찰이 막았는데 안 됐으면 연살인가 보다 했는데 안 죽었고 경찰이 막혀서 못 갔대.
어?
그럼 내가 본 건 뭐야?
근데 토봉 뭐예요?
이거, 그러면 어릿광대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토봉 뭐예요?
어.
막힌 거 막혔다고 하는 뭐 하러 나오신 거예요?
아 이게 어릿광대가 다 못 믿을 만한 게 아니라는 게 약간 전판에 토봉이 너무 잘 맞췄어 어릿광대인데.
일단- 일단 토봉이- 토봉이 나온 건 맞아요.
저 감시자였어요.
토봉이 나온 제가 막
근데-
네, 나왔어요.
근데
감시자
일단 제가-
나와서 민초님한테 가신 걸 봤어요 제가.
근데 제가 그 토봉님을 감시했을 때
너
아니,
세 명이 왔다고 했는데 지금 왔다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 그러니까 아마 지금 뭔가 좀 이상해.
아 이거 깐부다. 그러니까는 지금 아이고.
토봉 뭐예요? 토봉 뭐예요?
저 감시자. 같이 그러니까 위로 저 열두 시 갔거든.
감시자라고요?
근데 막혔어요.
그러니까 막혔으면 못 간 건데 나는 왜 간 걸
그래.
그러니까요.
돌겠네.
미, 미쳤나?
아 나 또 미쳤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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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릿광대 완전 밴하는 건 없나?
어리
그러니까.
아 근데 광대는 너무 재밌어서 안 돼요.
그거는 안 될 거예요.
너무 조커야.
광대가 있어야 돼요.
너무 조커야.
광대가 하나쯤은 있어야 돼요.
변수가 진짜 엄청나요.
이게 변수
아니 하다못해 숫자를 제한할 수가 없나?
게임을 박살내버려.
숫자를 제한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명 정도로.
근데 이기는 게 재밌어요.
이게 checking이 안 돼가지고.
근데 덕분에 필요하니까.
그러니까요. 확실히 그런 게
너무 많으면 또 이제 게임이 너무 산으로 흘러가서 이거.
아니, 진짜.
맞아 맞아.
아, 누구야?
산으로 흘러가는 게임도 한두 판 해야죠.
지켜보고 있다.
음?
어? 나 진짜 정신병 맞나봐. 갈색이 왜 자기 집에 들어가지? 왜 자기 집에 들어갔다 어디 가지?
미쳤네.
미쳤네. 한번 맞네.
나 안 가.
또 한 명.
어, 이번에 어떻게 된 거지?
어. 사망전대라고 외치신 분이 가셨습니다.
저 지금 경찰이요.
어.
아.
저 지금 혹시 토봉님 집에 몇 명 왔어요?
네.
제가 지금 두 명이 떠 있거든요.
저 갔어요. 노란색.
아 노란색님은 오지도 않았어요.
<laughs>
진짜 미친 건가?
아, 이번에 하얀 색깔님이랑 찐파랑님 오셨거든요?
아니 광대가 대체 몇이야?
하얀색이랑 찐파랑이 갔다고요?
네, 두 명이 왔어요, 토봉집에.
네?
어, 잠깐, 지금 토봉집에 하얀색이랑 찐파랑 갔다고요?
네, 두 분 왔어, 두 분.
아니 노란색도 갔어요.
하얀- 하얀 말할 게
저 민트
갔어.
있어요. 저.
노란색도 토봉.
아, 노란색 안 떴다니까 로그에 없어.
아니, 누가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갔다.
잠깐만요.
민트, 한 명씩.
그 말할 거 있으신 분 한 번씩 한 번씩.
민트요, 민트.
연두 연두부터 얘기할게요.
하양 하양 하양.
하세요.
연두 연두가 말하는데 토봉 집에 하양이랑 찐파랑 갔다는 분 누구예요?
민트 초코.
제가 경찰인데 이번에도 토봉 막으러 갔거든요.
그래요? 아니야.
연두색 제가 이번에도 토봉 막았어요.
무슨 색깔?
네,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아니요, 이번에-
저게 맞는 것 같아.
이거나 bluffing이거나.
아니야, 이번에
저게 맞아. 아니 저게 좀 맞다 생각해.
잠깐만요. 잠 연파랑님 방금 뭐 말씀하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맞나요?
아니, 이번에- 네, 말씀하세요. 저요?
네, 흰색 말하세요.
아, 흰색.
예, 아 저도 나가려고 그랬거든요. 나가려고 그랬는데 경찰이 계속 마크 하고 있어. 첫째 날도 그렇고 둘째 날도 그렇고 지금 마크를 계속 당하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근데 한 명씩 계속 주잖아. 저는 일단 지금 토봉이랑 깐부매저 계속 감시하러 가고 있는데, 예, 첫 번째가 주황색, 연두색, 핑크색, 연분 연분홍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그저 광기인데.
연분홍색. 그리고 토봉님 두 번째 봤을 때는 두 분이 왔어요. 찐파랑이랑 하얀 색깔. 근데 지금 토봉님 봤을 때 연두님이랑
아닌데?
아닌데.
노랑님이 갔다는데 어, 여기 로그에 안 떠 있어.
아닌데?
저 잠깐만요.
아주 광대인데.
저, 저 노란색 저 노란색 발언할게요.
예.
제가 본 게 저 감시자예요. 감시자여서 토봉집에 가서 서 있었는데 진짜 너무 수상한 게 보라색하고 토봉이 같이 제가 토봉집에 들어갔다 갔어요.
아 이번에 미친놈 두 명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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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자기 집에 들었다 왜 딴 데가?
말한 게 말이 안 돼요. 제가
그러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연, 딱 말씀하시는 게 어, 연두님 빼고 다 틀려요.
근데요, 저 말해도 될까요?
뭐야 이게?
주황인데? 주황인데 말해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녹차 초코.
네, 말하세요.
그 첫날에 그 분홍님도 그 톱밥 보신 거 맞죠?
어떤 분홍님이요?
연분홍.
찐분홍 연분홍.
찐분홍. 연분홍.
네. 첫날 감시자 두 분 보셨잖아요.
응? 연분홍님도 감시자예요?
네.
뭐 이거 감시자가
같이 보신 거 맞죠? 첫날에.
누가 찍어?
네.
근데 첫날은 저도 톱밥님 집 갔거든요. 강찰에 와서. 근데 그거는 여- 민초님 맞췄는데 두 번째 날 밤은 왜 틀리시지?
네, 세 명 저야 모르죠.
그러면은
아니 봐봐요. 이게 지금 너무
전 로그에 뜬 대로 얘기하는 거.
아니, 그러니까 정확, 정확히 맞추고 정확히 맞추고 그 다음에 틀리는 게 좀 수상하지 않아요?
저는 로그에 뜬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전 그런데
아니 근데 지금 제일 수상한 거는 토봉이라니까요? 왜 자기 집에 들렀다 딴 데를 다시 가요?
아니 뭔 소리야?
자기 집에 들어갔다 나와.
아니 저거 광기야.
제일 이상해 제일.
광, 광기 광기.
저거는 아닌 것 같고 저는 민초님
저거.
아니 왜 자꾸 자기 집에 들어갔다 나가요?
수상인데.
제일 수상한 사람이라니까?
아 일단 노랑은 킵해놔요. 노랑은 킵해놔. 노랑은 킵해놔.
아니 저도 민초님이 첫날은 제대로 맞췄는데 둘째 날 전혀 이상하게 얘기해서
네. 아니 진짜 로그에 그렇게 떠 있다니까?
광기. 아이 광기 광기.
아 그냥 광대인 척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뭐야?
아니 무슨
저 안 찍었어요. 저 안 찍었어.
다행이다.
어, 내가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야 내가.
일단 저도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이제.
어 이상한데.
상상 속에서.
<laughs>
<laughs> 상상 속에서.
아니 상상 속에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상상 속에서?
상상 속에.
너무하다.
죽을 때까지 지켜볼 거야 내가.
<laughs> 나도 이제 오기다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아이 광대도 미치겠네 이거.
아니 미친 거는 토봉이죠. 왜 자기 집에 들어갔다 바로 나가요? 말이 되나 그게?
아니야.
아니 자기 집 사람이면 자기 집에 들어박혀 있어야지. 어? 이 코로나 시국에. 어! 또 또 또 또 이번에는 어?
왜요,
파란색하고 갈색하고 왜 또 자기 집에 들어갔다 그냥 나가?
지금 저희 집에 왔어요?
예.
저 저 맞네, 미친놈 맞네.
아 저거 확정이네 저거.
아니 저 집안에만 있었는데 왜 그래요?
아니. 무슨 말이에요? 제가 봤다니까요, 똑똑히.
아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아니, 저-
이것 좀 보세요.
어,
이 사람
빠밤.
이 사람.
토봉 한번 보세요. 자, 저 사람은 폭탄만한 사람입니다.
아 이거 좀 재미 좀 볼라 그랬는데.
성가시지
내가 내가 흰색 당신한테 위에다가 지금 빨강 올렸는데 이걸 밀고 한다고 이걸?
어? 어? 어 가고 싶으신 건가?
봐봐, 내가 말 제가 말했잖아요. 그 갈색이 수상하다니까. 왜 자꾸 자기 집에 들락날락거려?
아 일단은 노랑은 광기 맞아.
어?
<laughs> 아니 자기 집에 누가 자꾸 저렇게 들락날락해 나가 왜?
나 죽어서 볼 거야. 나 죽어서 당신이 미쳤다는 걸 볼 거야.
아니 아니야, 나 나는 정상이야. 나는 정상이야. 저 어?
죽여라 이씨.
폭탄만이니까 저렇게 자기 집에 붙어있지를 않지.
잠깐만 잠깐만. 노, 노랑님 전판에 토봉 어디 나갔다 왔어요?
네. 나갔다 왔어요.
방금 전판. 토봉.
방금 방금도 전판도 전전판도
안 나갔어요. 전판도 안 나갔어.
전판 어떻게 나가요? 전판 못 나갈
못 나갔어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쳤다는 거죠.
그래서 미쳤다는 거지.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 봐봐요. 안에 들어가 있었으면은 나오다가 막히잖아요.
아이 빨리 죽여요.
근데 아예 밖에 있었어.
아 나 마이크 꺼져 있었네.
밖에서 들어갔다 나왔어.
아,
아이 빨리 죽여. 이씨.
그 민트 얘기할 거 있어요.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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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네.
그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그 아, 나티님이 아까 토봉 밀고 왔잖아요.
네.
나, 나, 나 미친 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토봉 집에 혹시 세 분 왔나요?
아니요.
저 저 저 노란색 노란색.
잠깐만요, 민초님.
아니요.
연분홍, 하양, 노란
민초님.
노란색.
색깔 세 명 맞지?
저 연두색이거든요.
네.
지금 민초님이 얘기하신 거죠. 토봉집에 세 명 갔다고.
네, 세 명 꼈어.
안 돼요. 불가능한 게 제가 이번 판에-
지금 두 명 미쳤어 지금.
네네.
제가 이번 판에 민초님 막았어요.
저를 막았다고요?
광대가 둘이야.
미쳤네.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나, 나 토봉님
광대 막히지 않아.
아 빨리 죽여, 나 궁금하니까. 아, 진짜, 아이씨.
아니,
않아.
나 죽어서 볼 거야.
처음에
어,
육십 초 후에 공개한다.
로고 보면은 연분홍.
아니, 저- 제가 이번 판, 아니 그러니까 첫 턴에 토봉 맞고 둘째 턴에도 토봉 맞고 셋째 턴에는 민초님 막았거든요.
네. 네네. 나 안 막혔어.
저
혹시 자기 정신 이상자 같으면은 조용히 있읍시다.
나 토봉 봤다니까.
헷갈리니까.
아니에요.
나 볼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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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봐봐요.
나 빨리 죽여.
아, 이게 두 번째는 안 맞는다고 하는데 지금 세 번째랑 첫 번째가 맞다고 하잖아요 지금. 봐봐, 세 번째가 지금 연분홍님이랑 하양님이랑 노랑님이 왔대 토봉집에.
아, 일단 틀렸어요. 틀려가지고 지금 맞아 지금.
아니, 하양님이 밀고 왔- 하양님이 밀고 했잖아. 이거 맞다니까. 노랑님이 갔대잖아 지금.
그러니까 봐봐요. 저도 맞다니까. 제가 맞으니까 토봉이 폭탄 맞으니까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지. 지금
그러니까.
아니 못 나갔다니까요 지금.
아, 일단 결과를 봐봐.
미친 게 아니라니까.
빨리 죽여. 이씨.
아니,
아니 미친 게 아니라니까. 아, 미치겠네.
결과를 보고
제가 봤어. 내가 봤어.
그냥 투표해요.
네.
빨리 죽여. 나 궁금해 죽겠어.
폭탄만 맞았네. 폭탄 맞았나.
아, 이제 나 죽는다. 이제 나 죽어. 나 살려줘.
맞네, 맞네.
이게 뭐야 이게.
와,
죽고 싶다 나.
유감이지만 살릴 수 있는 분이 없어요.
맞네 미안. 한 명 한 명 미친 거 바꿔. 한 명은 bluffing이었어.
아, 어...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 둘. 아, 여섯,
어. 또 봅니다. 또 봐. 이거 누구 보지?
아, 저 첫판 동맹 때 알아봤어야 돼. 아, 근데 이거 힘들다. 진짜 힘들다 이거. 아, 이거 초반 때 일 라운드 때 제가 열두 시에 폭탄 던지고 갔잖아요.
나 자, 지켜봤어.
그게 블럭되지 말았어야 됐어.
안 돼. 안 돼.
아, 진짜.
아.
이게 무슨 일이고.
이건 무슨 소리지?
근데 미쳤다 당당하다고요.
소리야?
근데 자기가 미친 줄 모릅니다.
집값 떨어지는 소리.
<laughs> 진짜
어, 이거 하양님한테 의사가 갔나 보네.
저쪽 동네는 다 쓸렸네.
할 말 있어. 저- 저 이거 이거 턴 시작하면 저 진짜 할 말 있어요. 다 봤거든요 방금.
네네.
뭘 다 봐.
봐봐요.
다 봤다고? 두 명이나 죽는 걸 다 봤다고?
뭘 다 봐. 지금
다 봤어요.
<laughs> 주황이 죽었다 맞대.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다, 다 봤어.
뭘 다 봐.
봐봐요.
광대라서 비교.
저 광대거든.
어, 아니, 아니 봐봐요.
천년 아니야?
일단 들어봐요. 제가 방금 턴에 제가 방금 턴에 누구를 감시했냐면은
<clears throat>
지금 저 말을 듣는 것 자체가 지금 이 게임 망한 거예요.
그 보레님을 감시했어요. 제가 보레님을 감시했을 때 보레님 집 앞에 얼씬거리는 사람이 두 명이에요.
예.
이미 이미 게임은 망했어.
주황색이랑 갈색. 이거 나는 사실 감시가 아니라 영매사였던 거지. 죽은 영혼이 보여 나는. 그러면 이제 간단해지지. 죽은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야. 난 보이니까.
아니, 뭐 잘못
말은 안 통할 수도 있지.
이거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파란
드셨어요?
어?
색깔님 이거 지금 몇 명이야? 이거 혹시 파란 색깔님 하얀 색깔님 집에 갔나요?
어떤 파랑이? 저요?
예, 찐파 찐파.
아, 저는
찜파 찜.
제가 밀주니까 하양님 집 갔죠?
주변에만 있었어요. 아무도 저한테 온 적도 없고, 저도 나간 적도 없고.
아, 아닌데 하양님 집에 갔는데.
그러니까 광대가 두 분이라니까 서로.
어? 어?
아 짜증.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정리 교통정리 이제 해드릴게요. 어차피 저는 이미 사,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쵸 그쵸 정리해보세요.
예.
자, 보레님이 그러니까 분홍, 핫핑크, 하양 이 셋이 생존자랑 인포예요.
응?
아 근데 봐봐요.
근데 저는 보레님이 집을 봤다니까요?
근데 근데
주황색이랑 갈색이
믿으면 안 되지.
노랑님 말이 신빙성이 없어.
들어갔다 나왔어요.
아니 밀고를 했어 나.
노랑님 말 신빙성이 없어.
들으라고.
들으면 안 들으네 저 말을.
근데 내 말도 이제 믿을 수가 없어.
아니 봐봐요. 주황색님이 보레님의 집에 들렀, 들렀다가 나가고 그 다음에 토봉이 들어갔다가 나왔어요.
아니 죽은 사람이잖아.
이게 바로 정신병자가 신념을 가지면은
아니 나는 죽은 사람이 보인다니까?
아이 뭐 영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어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고.
아니, 아 이게 이래서 이래서 불신지옥이라니까?
아, 미치겠네.
나는 볼 수가 있어요.
저거 미스트에서 그 아줌마라니까요.
나는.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느냐? 죽은 사람이랑 소통을 하면 되는 거야. 어?
혹시 이거 뻥카 뻥카 아니에요?
언어적 소통 말고,
뻥카?
보세요. 이게 바로
아니 언어적 소통 말고
이게 지금 제
정신병자가 신념을 가지면 무서운
죽인
눈에는
무섭게 버린다 무섭게 무서운 일이 벌인다니까요.
자신을 죽인 사람을 찾아가 주세요 하면은 딱 들어가면 그 사람이 범인인 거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제 눈에는 민트랑 노랑이랑 둘 다 광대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아
굉장히 척하는.
근데 지금, 지금 말하는 거 보면 아무리 봐도 노랑은 그냥 광대예요.
광대인 척할 수가 있잖아.
이거는 확정이야, 확정. 그냥 죽일, 죽일 필요가 없고.
아니에요. 영매사, 영매사. 좋은 단어가 있잖아요. 영매사.
저는 그래서 민트를 일단 한번 볼 거예요.
영혼을 보는 사람. 이거 본인이 안 보인다고 불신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근데 만약에 제가 가고 나면은 노랑님도 의심을 해야 되는 게 이게 저게 연기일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일단 어릿광대가 맞는 것 같아.
아니 나는 죽은 사람 보인다니까? 나는 리르메트님도 볼 거야. 나는. 우리는 교감을 통해서 칼라로 하나로 이어지면 이게 신성한 의식의 공유가
봐도 뭘 알아.
칼라가 뭐야.
이루어지는 거야.
아, 참고로 저는 이제 투, 투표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말할게요.
죽어서 보자고.
저는 일단 건너뛸게요.
저는,
저는 뭐 어차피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어릿광대라 도움도 안 되고.
저는 생존자이고요. 생존 기회가 없습니다. <laughs> 아무도 안 왔는데 나 혼자 입고 벗고 생쇼했어요.
아 그러면 대신에 제가 이번에 가서 물어볼게.
만약에 제가 제가
죽으면은 물어볼게.
영매를 하겠다고요?
죽으면은 노랑님
왜?
그쵸?
아니면은 그러면 하양님이라는 거네. 내가 죽으면은.
아니 왜죠? 저는 영매사라니까요?
어?
전 impostor일 수가 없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저것도 구라핑하는 걸 수도 있어.
아니 저는 죽은 사람이 보인다니까 진짜. 이거 봐,
<laughs>
모르겠네 진짜.
자기가 구라치는 거지.
아, 그러면 일단은 가, 가짜, 가짜 광대는 물 쫓아냈고.
가짜 광대. 옳지, 그렇지.
이거 딱 그러면 이번에 제가 제로니스트님을 딱 가서 감시를 하면은 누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건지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가 영혼을 만나면은 누가 당신을 죽였습니까? 이러고 이제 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셨습니까? 이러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누군지 딱 알려주시고 그 사람 딱 달면은 그걸로 게임 끝나는 거지.
저 사람 무당 무당이야
시민승.
몰라.
저거. 저 무당이야 저.
여기서 날 안 죽이고 킹메이커로 써먹을지도 모르지.
그쵸, 그럴 수도 있죠. 다 지켜볼 거야 나는.
는 그런 일은 없었다.
봐봐, 봐봐, 나 봤어 이번에도.
아니 내가 그거 어떻게 봤지?
봐봐요. 이거 아침 되면은 내가 누가 연쇄살인마고 누가 마피아인지 나 다 알아.
혹시- 혹시- 혹시-
다 알려줬어.
혹시 전생의 마요이?
아니 별빛으로 속삭이셨어.
어?
장막을 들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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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저러면 저러면 안 되는데?
어 연쇄살인마네? <laughs> 씨, 뭐야 이게? 어? 진짜네?
어?
야 이거 이거 볼만하겠다.
아니, 나- 나 믿어. 나 진짜- 진짜 저거예요.
이거 볼만하다 이거. 이거, 이거 볼만하다.
밀고 자란 말이야 시민.
와, 이거 미친-
아니 근데 그러면은 그러면 진짜 확실해졌어.
네.
봐봐요. 파란색님 집에 흰색님하고 찐 찐분홍님이 들어가셨어. 그 흰색하고 찐분홍 합치면 뭐가 돼?
네.
연분홍이야.
아니 광
그렇네.
영분이 말씀해 주셨어.
그렇네.
다로.
다로. 난, 난 단무지만 믿을 거야.
아니, 아니 광대 진짜 무지성 아니야 이거?
아니 흰색이 들어가고 찐봉이 들어가고 땅이 죽었어. 그러면 뭐야 이게? 들어가서 무슨 일이 있었겠어?
아니 아,
아.
이거는 광기다. 광, 광기야 광기.
광대
그러면은 연분홍이지.
아니 적당히 비치세요.
이미 투표가 두 표가 돼서 셀프 투표하세요.
아니 너무-
아니 근데 솔직히 이 판 아니 근데 졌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포기해요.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번 이판 졌어요.
아,
아니 컨셉에 너무 잡혀먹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 시민 못 이겨요.
맞아.
제가 어 뭐야?
못 이겨.
어 그거 신이네 진짜. <laughs> 당신이 신이라고.
아니 컨셉에
영접했어.
와 미쳤다 진짜.
홍보 미쳤냐고.
광기 진짜
진짜.
아 광기가 다 해먹었어.
이걸 팍
마요이네 마요이. 영매사네 영매사.
아 배 아파.
네, 영매사 인정합니다.
리얼.